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 오늘은요, 설란 3개월 전에 한 포트 화분이 너무 작아서 새 화분으로 옮겨 심었었는데요. 엄청 건강한 모습으로 잘 자랐었는데 여름 장마철이고 장마 지났어도 비 오는 날이 너무 자주 있어서요. 좀 비실비실하고 잎들이 누렁잎지더니 서서히 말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 어떡하지? 뿌리는 건강할까? 걱정은 됐지만 그래도 흙이 다 마르면 물을 듬뿍 주면서 관리해 줬습니다. 9월이 되니까 이렇게 새 순들이 나오고 있어요. 마른 잎은 좀 정리해 줬으면 좋았을 것을 방치 상태여서 좀 심란해져. 노지월동 가능한 아이라서 비 다 맞춰도 괜찮을 줄 알았는데요. 그렇진 않더라고요. 화분에서 키워서 그런지 빨리 마르지 않고 해서 과습이어서 그런지 불안해서 다시 베란다로 옮겨서 키웠거든요. 그랬는데도 고온 다습에 좀 약하더라고요. 처음보다는 많이 구근이 번져서 빼곡해져 가는데요. 그래서 정리 다 해준 다음에 알갱이 영양제를 좀 올려놔줬습니다. 잘 좀 키워서 꽃도 좀 폈으면 좋겠는데요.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.